하나님의 임재로 이끄는 기도 사 단계. 목소리 저널 만들기. 빈 종이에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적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을 믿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양들이 그분의 음성을 듣도록 끊임없이 이끄시고 말씀하신다. 모든 그의 양들은 그분의 음성을 듣는다. 요한복음 백삼 장 사 절. 그러나 아주 소수만이 어떻게 그분의 음성을 인식하는지를 배운다. 목소리 저널을 시작하기 위해 빈 종이를 가져와 아래처럼 적어라. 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싶어 하신다고 느껴지는 내 삶의 모든 영역들. 이. 당신이 하나님의 목소리에 대해 가진 모든 인상과 느낌. 삼. 최근 당신의 마음을 강타한 모든 것. 성경 구절, 설교 말씀, 기도, 기름 부음이 넘쳤다고 느껴졌던 기도, 대화, 읽거나 들었던 것들. 사. 최근의 영적인 활동들, 하나님께로 온 것 같은 꿈, 환상, 계시 등. 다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래의 항목을 검토하라. 일. 제 인생에서 무엇 하고 계시나요? 이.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요? 삼. 그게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해석하고 그분을 계시하시기를 원하신다. 사. 어떻게 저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세요? 말, 행동, 상황 속에서. 오. 제 반응이 어때야 하나요? 무엇을 기대하시나요? 당신의 생각과 결론을 기록하라. 당신이 이 방식을 반복할수록 그분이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더욱 명확해지고 당신이나 원수의 생각을 구별하는 것이 매우 분명해질 것이다. 만약 이 과정을 지속한다면 영적 성장이 가속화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혼란스럽고 저항하는 대신 당신 안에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를 정확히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넷째, 간구. 마지막 단계는 간구이다. 간구는 개인적인 관점에서 하나님께 단순하게 요청하는 것이다. 우리는 자주 하나님께 거지처럼 나아간다. 그러나 우리는 거지가 아니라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우리는 반드시 이 진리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우리가 저지르는 또 하나의 실수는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요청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요청해야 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신다. 당신은 기도 노트에 간구의 기도와 기도 성경 구절을 나눠서 적을 수 있다. 일반 지침. 시작할 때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다.
다른 사람들과 정해진 시간을 가지고 함께하라. 이것은 우리가 집중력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준다. 목소리를 내어 기도하라. 당신의 방향키는 당신의 마음이 아니라 혀이다. 말씀을 천천히 읽고 당신이 말한 것을 묵상하라. 자신이 이해한 것을 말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 기도하는 동안 음악을 틀어도 좋다. 음악은 마음을 여는 데 도움을 준다. 마지막으로 서두르지 말라. 이 기도는 당신이 정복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하루 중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므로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즐겨라.